들어오겠지? 자, 뮤톤 있고요. 어, 뮤톤 엘리트가 하나 있네요. 엘리트가 한 놈이 있네. 육팔, 육팔. 엄폐를 끼고 있어요. 비겁한 놈들. 엄폐를 끼고 있어요.
On Overwatch.
Come get some.
Scanne.
On Overwatch.
어, 심영이는 자리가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튀면서 애들 내고, 애들 내고요.
That's affirmative.
어, 애들 안 났나? 한 번 더 숨어. 튀면서 보인 것 같은데 안 났나? 그냥 왔다 갔다 하고요. 안 가도 되겠는데? 때 되면 올 것 같아. 안 가.
Affirmative. Covering now.
안 가요. 때 되면 오겠지.
Overwatching.
Come get some.
Scanne.
들어와, 들어와. 찰싹찰싹 찰림 안녕하세요.
Moving to Overwatch.
지금 여기 올라가면 시야가 보이긴 보이는데 엄폐가 반엄폐를 끼고 있죠. 그리고 너무 가까워. 가까워요.
Rolling out.
혼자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돼.
On Overwatch.
I'm on it.
Gehe auf Feldpost.
자, 대기해놓고요. 야, 꼭 우리 시야 끝자락에만 들어와. 더러운 놈들이 항상 우리 시야 끝자락에만 들어와요. 이제 좀 때리고 싶은데 딱 끝자락에 들어와가지고 보일랑말랑 저러고 있어. 지금 애드나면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Roger, I have my eyes on.
Roger that. Scan it.
Immer wachsam, Commander.
Come get some.
한 번 더 들어와봐. 시야 끝 라인 참 잘 타죠. 시야 끝자락을 되게 잘 타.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외계인 놈들한테 맵 핵이 있다는 이유가 이겁니다. 지금 완전히 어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 꼭 우리 병사 위치 딱 한 끝. 항상 이렇게, 항상 이렇게 움직여요. 예, 방플레이즈는 맵 핵이 있다고. 애드가 안 난 상태고요. 우리 병사 위치를 몰라요. 모르는데 항상 요 끝으로 다녀. 우리 병사들의 딱 시야 끝으로 다녀요. 어머니라고님 안녕하세요. 저런 식의 항상 방풀이 있어. 방풀이. 아, 이거 또 갈 수가 없는데 자리가. 이쪽으로 가보죠.
Rolling out.
자, 시야 잡았고요. 이제 쏴야 돼. 딱 하나 보이네. 뮤톤 죽어.
Enemy in sight.
여기서 mutant 한 마리가 앞으로 나왔죠? 앞으로 나온 저 한 마리 저런 애들 때문에 우리 병사 위험해. 요런 한 마리 때문에. 저거를 지금 딱 쳐냈으면 좋겠는데. 아, 엄폐 안 터지게 생겼네. 자, 구십일 때려놔야 돼요. 빡! 구댐 좋고요.
Affirmative. Covering now.
이러면 얘가 이제 뒤로 빠지겠지? 아프니까. 앞으로 나오면 우리 병사 위험합니다.
Verstanden. Ich habe alles im Blick.
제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
Overwatch. Aye, aye.
Eyes peeled, Commander.
자, 여기까지. 저쪽에 한 놈 뒤로 하나 빠지고. 너 빠져봐. 오야 오야 야야 야야, 앞으로 오지마. 앞으로 오지마. 우리 심형이 위험해. 이 심형이 측면 잡히면 큰일 나기 때문에 <laughs> 위험할 수 있어요. 죽여야겠다 쟤는. 칠십구. 죽어버려. 잡고요. 펜저스님 이동하고.
A ello voy.
칠십팔. 십삼 댐. 아야, 아쉽네요. 딸피. 아, 저거 아쉽네. 심형이 이제 빠져야 되는데. 일단 빠져서 시야 밖으로 나오고요.
Okay.
이 측면 잡히면 큰일 나요. 그래서 그래. 이쪽으로 가서 은신을 붙일게요. 이쪽으로 은신. 기관병은 음, 옮기고
I'm on it.
Eyes peeled, Commander. I'm on it, Commander.
올라오고 잠복.
Affirmative. Covering now.
Gerne.
<clears throat> 자, 엘리트 나왔고요. 경계 감시병 무섭네요. 경계 감시병. 저기 로켓이 아직 안 될 텐데. 로켓만 되면 이번 턴에 작살인데 안 돼. 현저수님 시야 안 나오고요.
Estoy en marcha.
육오 안 맞고요.
Tiro desviado. Necesito munición.
측면 잡기는 거리가 좀 안 좋아요. 거리가 좀 안 돼.
Bin unterwegs.
Eyes peeled, Commander.
Command로 잡을까? 여기 간 다음에 쏘면 되는데. Command.
Got it. Moving.
Command 넣어주고 칠칠에 백. 아니, command까지 썼는데 저걸 못 맞추면.
Adjusting sights. It. I'm out.
Command 날려먹었고요. 에이씨, 자리가요. 아, 위험한데 여기. 앞으로 밀고 나오면 위험한데. 아, 때려놨어야 됐는데. 확 뛰어나오지는 않을 거야 아마. 그렇지. 확 뛰어나올 순 없지. 자, command 한번 좀 아쉽게 날려먹었습니다. 때려 놓으려고 한 건데 못했어.
Oh, yeah. Ya podemos seguir. I'm on it, Commander.
측면 팔십오, 팔십오, 때려. 십칠 댐 좋고요. 다음에 이제 잡아야지. 칠칠에 백. 자, 뮤턴 엘리트 잡아주고요. Good.
Target down.
Get some.
Come get some.
Scanner.
On Overwatch.
자, 딸피 남은 애가 왔다 갔다 하고요. 쟤도 왔다 갔다 하고요. 또 있고요. <laughs> 롱무새님이 이 방송은 외계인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 방송됩니다. <laughs> 롱무새님 고마워요. 구십삼에 백. 지금 강영수님 밀어주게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구십삼 퍼센트를 놓치고 난리야.
Target's still up.
아, 정말 왜 그래. 구십삼 퍼센트 놓치면 어떡해. 밀어주기를 해도 보람이 없잖아 이러면.
Alien abatido.
지금 구십삼 퍼센트 놓쳤어 방금. 아, 팔십 얼마도 안 맞아.
Ajustando Necesito suministros.
Come get some.
아이고야, 이 양반들이 총을 너무 대충 쏘는데.
I'm on it.
Roger that. Scanning.
롤드컵 보지 말고 전투를 똑바로 하라고요. 지금 싸움을 똑바로 못하고 있는데 롤드컵 보고 있어. 너무 안 맞잖아.
롤드컵 끝났다잖아요. 끝났는데 뭘 그걸 보고 있어. 다시 한번 구십삼 잡아주고요.
Hostiles pacified. Out of rounds.
됐어. 한 마리 남았네요. 지금 우리 병사들은 중내산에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롤드컵을 보고 있어.
Moving. Adelante.
육구 오뎀 때리고. 내 전방에서 그냥 대놓고 싸우면은 험하게 얻어 터지니까 전방에서 못 싸워요.
Covering now. Come get some.
이렇게 자꾸 후방에서 싸우게 돼.
Oh yeah.
장전 한번 해놓고 오삼. 자, 오삼을 맞추고요.
Hostile neutralized.
자, 열여덟 마리. 열여덟 마리까지 정리 끝.
That's affirmative.
정밀 사격을 쓸 이유가 없어요. 정밀 사격 쓸 일이 없어.
Stepping off.
어차피 측면 잡거나 엄폐 깨서 싸울 건데
He recargado.
정밀 사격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Bin dran.
<clears throat>
Heading out. Roger that. Scanning.
Verstanden.
자, 심영이 여기 있고요.
Got it.
뛰어.
Moving.
펜저스님이 대기. 조용한데? 다 잡았나? 열여덟 마리죠? 다 잡았나? 그냥 여기서 놀다 보니까 <laughs> 나온 애들 짝짝 잡다 보니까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우사님께서 별풍선 일곱 개 행운의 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Moving to position.
일단 심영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할게요. 적들 없나?
Moving out. I'm ready.
Wilco.
En marcha.
열여덟 마리에 끝이면 되게 적은 편인데.
Come get some.
I'm on it.
어, 섹토? 안에 섹토 소리가 들렸습니다.
What the hell was that?
섹토 플러스 아웃사이더 무리가 있나? 지금 납치선 착륙이에요. 섹토 플러스 아웃사이더가 있나? 아, 근데 자리가 좀 안 좋아서 내려갈 수가 없네. 은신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달리기가 조금 모자라.
Heading out.
일단 대기해놓고요.
Wilco.
Moving on target.
Understood. Moving out.
섹토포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Feldposten, verstanden.
섹토포드 아까 하나, 아, 이 전번 미션이었나? 아까 테러할 때 한 마리 잡았어요, 섹토포드.
Voy.
Eyes peeled, Commander.
스팀 카드 농사는 스팀 게임들을 하다 보면은 그 거래 가능한 카드를 줘요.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그 카드 야금야금 팔아서 큰 돈은 안 되는데 팔아가지고 뭐 디엘씨 사고 그럴 때 보태기도 하죠.
Already there.
일단 안 보이는데 다 잡았나?
Moving.
네, 그 카드 하나에 막 영 점 영일 얼마, 이 얼마 막 그래. 한 영 점 영사오, 영 점 영사오 벌 수 있지.
Already there. Double time.
그걸로 이제 이것저것 만들 수 있잖아. 배지.
Solid copy, Commander.
합해서 배지 만들고 그럴걸요. 게임 배지.
Renne.
렙업한 데 쓸 수도 있고.
Stepping off.
영 점 삼 달러짜리가 있다고요? 저는 그렇게 막 비싼 카드는 본 적이 없습니다. 엔지엔지투님께서 이오사지구 응원합니다. 고마워요.
Location confirmed.
뭐 통 없는데 애들? 자, 일단 적들이 통 없습니다.
Already there. Manos a la obra.
퀸크살은 저번에 나와서 죽었어요.
Verstanden. Unterwegs.
퀸크살은 시월달에 나오죠? 그때 나와서 죽었어.
Already there.
ten four.
자, 일단은 요게 앞에 있는 것 같아요.
On the move.
ten four.
이미 터진 지구입니다. 롱무새님 이오오 고맙습니다. 외계인들아 힘을 내 이오오 고마워요. 섹터 같이 있나?
Psst, hört ihr das?
지금 섹터가 좀 있는데 섹터랑 아웃사이더 같이 있나?
Okay.
지금 분위기가 섹터랑 아웃사이더 같이 있는 분위기인데 일단 그렇게 보여요. 스나로 먼저 선빵 날릴 순 없나? 이쪽 앞에 저기 약간 멀리 있는 것 같은데
Headed there now.
일단 빠져. 불꽃의 마이님은 여기 놔두고
Aye, aye, Commander.
내 스캐너로 문 딸라고. 스캐너로 문 따고 로켓병은 좀 빠져 있어야겠는데. 불꽃의 마이님을 반대편에 놓고요. 로켓병을 이쪽에 놓고.
Running.
지에스 공일 일공일이님 안녕하세요. 지금 납치선 착륙 왔어요.
Rücke aus.
자리가 좀 애매한데.
Ya voy.
수전증님 빼고요.
Moving out.
보니까 다른 적이 없어. <laughs> 다른 적 없이 그냥 아웃사이더랑 섹토 섞여있는 무리 같은데 저거 잡으면 끝날 것 같아요.
Got it. Moving.
기본 방어 구십이면 그렇게 나올 수 있죠. 기본 방어 구십짜리 외계인이라면 백으로 쏴도 그렇게밖에 안 나오지.
Location confirmed.
Auf dem Weg.
On Overwatch.
Immer wachsam, Commander.
Aye, aye, Commander.
자, 일단 빼놓고요.
Got it covered.
문 열어놓고 스캐너는 좀 이따가, 아니 스캐너 지금 던지고, 자, 스캐너로 문을 열고 적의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뭐야, 스캐너 왜 이래.
뭐야, 스캐너 왜 이렇게 던져? 아니, 이 양반이? 심영아, 스캐너 똑바로 던져야지. 아이, 똑바로 못 던져. 에이씨. 옆으로 가서
Moving out.
이렇게 한번. 여기 지형이 이상한가? 똑바로 안 되네 이게. 아, 곤란하고요.
I'm on it, Commander.
다음에 합시다. 고도한 늑대 있죠? 지금 앞에 섹토랑 아웃사이더 섞여 있는 것 같아요.
What was that sound?
재민님 안녕하세요. 기반 깼어요.
I'm on the move.
자, 이렇게 던져볼게요. 이렇게. 방해물 말고. 아이, 좀, 좀 애매한데. 던져. 십일월 달입니다.
Getting a better look.
오! 뭐야 저건. 아니, 웬 맥토이드가 끼어있어. 섹토 지휘관, 맥토, 아웃사이더가 하나 둘 셋 넷. 하, 일단 대기. 심영이를 빼야 되기 때문에 일단 대기.
Affirmative. Covering now.
Scanner.
Overwatch. Aye, aye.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고요. 심영이 빼주고요. 일단 빠져.
Rolling out.
빠지고 구십팔에 삼십이, 십삼 댐 잘했고요.
Target acquired.
애드 냈어요. 오, 체력 많은 거 봐. 더러운 놈들. 저 아웃사이더 한 놈 약간 호구인가? 약간 호구 냄새 나는 애가 하나 있는데? 백에 백. Thank you.
Alien neutralizado. En marcha.
장전하고요.
Eyes peeled, Commander.
Scanner.
Come get some.
불꽃의 마이님은 자리가 좀 애매한데, 완엄이 없어가지고 애매한데. 강화된 정신통합. 야, shield량이 강화된 정신통합 shield가 어마어마하고요. 얘는 체력 회복하겠지. 들어와, 내려와. 로타님 안녕하세요. 어, 하나 내려왔는데. 벡터 올라와. 한 번 더 내려와. 경계. 이제 시야가 없단 말이에요.
Aye, aye, Commander.
짠. 안 보이네. 심형 일단 빠져.
Locked and loaded.
Overwatching.
On Overwatch.
Gehe auf Feldposten.
자, 나와라 이놈들. 나와라 이놈들. 자, 나오면 잡는 걸로. 앞에 한 놈 나왔는데? 이 라인에 있는데? 불꽃의 마이님 좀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생각보다 가까워요.
Got it covered.
조금 더 빼고요.
Eyes peeled, Commander.
기방도 했고 외계인 기지도 털었고
Ich glaube, ich habe was gehört.
내 촉수 켜져 있습니다. 어, 애들 빠졌는데? 자, 외계인 놈들 빠졌어요.
Got it covered.
Overwatch. Aye, aye. Come get some.
나와. 빠졌는데?
Gehe auf Feldposten.
Got it covered.
Got it covered.
어, 아, 저기서는 심영이는 경계하면 안 되는데.
Roger, I have my eyes on.
Roger. I've got my eyes on.
어차피 빠졌으니까 뭐. 자, 앞에 있고요.
Still! Habt ihr was gehört?
때되면 오겠지 뭐.
Come get some.
심영이 좀 빼놓고.
I'm on it, Commander.
On Overwatch.
Come get some.
들어와, 들어와. 지금 아웃사이더가 한 세 개 있고요. 그죠? 한 세 개 있고 맥토 하나, 외계인 사이오닉, 아니 섹터 지휘관 하나 있고 그런 것 같은데.
Eyes peeled, Commander.
양 옆에 오면 레이더에 나와요.
Eyes peeled, Commander.
Eyes peeled, Commander.
옆으로 돌아올 것 같으면 레이더로 볼 수 있어요.
Glaube nicht, dass wir hier allein sind.
일단 오른쪽은 안 오고 왼쪽도 안 와요. 아, 이것들 또 몸살이네. 이것도
Immer wachsam, Commander.
Overwatch, aye aye.
심영이가 또 가줘야겠는데.
Heading to that location.
포도생크림님 안녕하세요.
Get some.
Overwatch, aye aye.
네, 레이저 다음에 가우스.
What's making that noise?
이쪽 앞에 있네.
Moving.
시야가 안 나오고요.
Roger that. Scanning.
On Overwatch.
Verstanden. Ich habe alles im Blick.
Roger that. Scanning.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Quiet. Do you hear something?
왔다 갔다 하죠. 애들 다 왼쪽으로 도네. 자, 약간 왼쪽에 잔뜩 몰려있습니다. 이쪽에.
Okay.
아, 이것도 애매하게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 안 되는데.
Got it covered.
Roger. I've got my eyes on.
Scanne.
Got it covered.
돌아 나왔다. 돌아서 나왔어요. 에이씨, 한 놈 나왔네. 한 놈 일단 두 놈이 나왔네. 자, 두 마리가 나왔고요.
Heading out.
빠져야겠는데. 심양이로 일단 저쪽을 체크해주고 도망가야겠어.
Stepping off.
도망가고요.
Hab's gehört.
도망가고 펜저스님 뛰고요.
Eyes peeled, Commander.
여기 앞에 있죠? 다음번에 여기 좀 가볼까? 강영수님을 데려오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스나 자리를 바꾸면 쟤네가 다시 도망가는 수가 있어요.
Location confirmed.
얼굴 보고 싸우면 져. 우리가 서로 얼굴 쳐다보고 싸우면 져요. 그러니까 도망가야 돼.
I'm on it.
I'm Overwatch.
우리는 몰래몰래 저격질을 해야 됩니다.
What was that sound?
리리쿠키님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 한 놈 있는 것 같은데 달리기가 좀 애매하단 말이야. 여길 들어가던가 여기로 가던가 해야 되는데 앞으로 가는 좀 위험하고요. 일단 참을까? 참고 데려오고
Time to motor.
데려오고
Voy hacia allá.
다음 턴엔 쳐다봐도 될 것 같기도 해요.
Eyes on the prize.
Bin unterwegs.
I'm on it.
거리 이상 잠깐만 되긴 돼요.
Gets up.
자, 대기해놓고요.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아, 여기 앞에 완전 은폐가, 어, 잠깐만, 한 놈 나온다. 오오오, 예예예, 예. 나왔고요. 넌 딱 걸렸어. 넌 되졌어. 되졌어요. 어, 이게 보이네. 자, 강영수님으로 한번 쏴보고. 내가 체력이 좀 많은데? 십팔. 십팔 되면 나올라나? 그렇지! 딱 십팔.
Hostiles pacified.
잘했고요. 이 양반 욕을 잘하네. 한 놈 더 있는데. 하나 더 있죠.